영상을 만들 때보다 서울 아파트는 정도 더 올랐고요. 경기도에 있는 아파트도 그때보다 조금 더 넘게 올라서 지금 시세대로 자산을 보면 삼억에서 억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검하이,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을 부자로 만들어 드리고 싶은 검마입니다. 제가 이십억 만든 흙수저라고 여러분도 하실 수 있다며 여러 영상들에서 떠들다 보니 인증을 원하시는 구독자분들이 계셔서 이번 시간은 간단하게 이십억 자산 인증을 해보려 하는데요. 자산 인증에 앞서 저는 제가 부자라고 전혀 생각하지 않아요. 자산을 자랑할 생각도 전혀 없고요. 누구에게 알릴 생각도 전혀 없거든요. 단지 이 영상을 올리는 저 평범한 사람도 차근차근 한 거였네, 그러면 나도 할 수 있겠네 라는 동기부여를 드리기 위해 공개를 하는 영상이니까요. 제발 오해 없길 바라겠습니다. 실제 제가 가지고 있는 아파트들의 공급 계약서인데요. 저는 제 신분을 공개할 생각이 전혀 없고요. 단지 인증을 하기 위해 온라인상에 제 개인정보를 퍼뜨리는 것도 싫기 때문에 개인정보가 드러날 만한 정보들은 모두 가렸으니까요. 양해 부탁드릴게요. 전체적으로 보면 잘 안 보이니까 잘 보이게 하나씩 다시 찍은 사진으로 특정 부분만 크게 해서 보여드릴 건데요. 하나는 보시다시피 경기도에 있는 신축 아파트입니다. 서울 초근접 경기도인데 지역을 밝히자니 특정 지역으로 좁혀지면 나중에라도 제 개인정보가 알려질 것 같아 지역은 밝히지 않을게요. 다른 하나는 서울 신축 아파트인데요. 마찬가지로 특정 지역으로 좁혀지는 것을 방지하고자 개인정보가 될 만한 것들은 가렸고요. 사진을 찍을 때 인증용 종이가 본의 아니게 전용 면적을 가리긴 했지만 주거 공용과 소개를 보면 전용 면적이 팔십사 형인 것을 알 수 있어요. 요즘 강남, 서초, 잠실을 뺀 비강남권 서울 신축 아파트 전용 팔사의 가격대가 십일억 정도에서 비싼 곳은 십구억 정도까지도 하는데요. 제가 가지고 있는 곳의 시세는 현재 십삼억 후반에서 십오억 정도 하고요. 지금도 계속해서 서울 및 수도권 아파트 가격이 계속 오르고 있어서 제가 정말 가난했던 흙수저가 이십억 만든 썰 영상을 만들 때보다 서울 아파트는 이억 정도 더 올랐고요. 경기도에 있는 아파트도 그때보다 일억 조금 더 넘게 올라서 지금 시세대로 자산을 보면 이십삼억에서 이십사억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주식도 조금 하고 있는데요. 제가 주식 계좌가 두 개거든요. 하나는 그래도 사 점 이사 퍼센트의 수익률인데 이게 돈이 더 많이 들은 다른 주식 계좌는 <laughs> 마이너스예요. 아, 반대로 했어야 했는데 주식은 역시 어렵습니다. 이렇게 주식은 잘 못하는 제가 이십억 만드는 데는 시간이 얼마나 걸렸을까요? 고등학생 때부터 알바를 해서 돈을 벌었으니 그때부터 지금까지 약 이십 년 정도 됐는데요. 실제 자산이 폭발적으로 증가한 것은 최근 아파트를 구매하고 나서부터라 최근 이 년 만에 대부분의 자산을 만들었어요. 그렇다면 십팔 년 동안 사고 싶은 거 사고 쓰고 싶은 거 다 쓰고 편하게 살다가 마지막 이 년만 진짜 미친 듯이 노력했다면 가능했을까요? 턱도 없죠. 앞에 십팔 년 동안의 노력이 없었다면 최근 이 년간 자산의 증식은 절대 이룰 수 없었어요. 제가 처음 일억을 만드는 데는 십 년이 걸렸거든요. 일억에서 이억을 만드는 데는 사 년이 걸렸어요. 이억에서 사억 만드는 데는 삼 년 정도 걸렸고요. 사억에서 칠억 만드는 데는 일 년 정도 걸렸거든요. 그리고 칠억에서 이십억이 되는데 이 년 정도 걸린 거예요. 이렇게 자산의 증가는 처음에는 어렵지만 조금씩 모으면서 어느 순간 굴러가다 보면 점점 속도가 빨라지거든요. 그러니까 최대한 빨리 모으기 시작하셔야 해요. 대부분 개미와 배짱이 얘기를 들어봤을 거예요. 봄, 여름, 가을 열심히 일한 개미는 겨울에 먹을 것이 풍족한 삶을 살지만 먹을 것이 많은 봄, 여름, 가을 열심히 논 배짱이는 결국 겨울에 먹을 것이 없어서 굶어 죽을 위기에 빠지게 되죠. 그걸 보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배짱이가 너무나 한심해 보여요. 배짱이가 느끼는 계절의 시간은 굉장히 길겠지만 사람의 입장으로 보면 금방 겨울이 올 게 보이기 때문이거든요. 그런데 현실로 돌아오면 본인의 인생을 배짱이처럼 보는 사람이 많은 것 같아요. 요즘 사람 인생이 백 세 인생이다 보니까 너무 길게 느껴지는데요. 나는 안 늙을 것 같지 그렇게 생각했던 저도 벌써 이 나이가 될 줄은 몰라. 그런데 막상 지나고 보면 사람의 인생도 진짜 금방 지나가거든요. 일 세부터 이십오 세까지를 봄, 이십육 세부터 오십 세까지를 여름, 오십일 세부터 칠십오 세까지를 가을, 칠십육 세부터 죽을 때까지를 겨울로 본다고 한다면 최소 여름까지는 대부분의 자산을 만들어 놔야 가을부터 편하게 살 수 있게 돼요. 이십육 세부터 오십 세까지인 여름에 만들어 놓지 않으면 가을, 겨울에 진짜 죽지 못해 살게 될지도 몰라요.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은 어느 시기를 지나고 있나요? 이번 영상은 이렇게 간단한 인증과 자산을 모으는데 걸린 시간에 대해서 얘기해 봤는데요. 누군가는 정말 좋은 정보를 주고 싶은데 사람들이 믿어주지를 않으니 억울한 마음에 인증을 하는 사람들도 있을 거고요. 누군가는 본인이 이득을 보기 위해 어떻게 해서든 사람들에게 신용을 얻으려고 노력하는 사람들도 있을 거예요. 보통 사기꾼들은 최선을 다해 본인을 믿게 하려고 노력하는데요. 그래야 사람들에게 신용을 얻어서 사기치기가 쉬워지거든요. 실제로 부자인 척 돈 자랑 엄청 하고 초고급 스포츠카나 사는 곳을 인증하며 사람들을 현혹하면서 본인은 부자처럼 생활하다가 결국엔 정체가 탄로난 사람들이 많이 있죠. 저도 애초에 누군가를 현혹할 마음이 있었다면 얼굴도 공개하고 인증도 최대한 확실히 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신용을 사려고 했을 거예요. 그런데 저는 누구를 속여서 제 자신의 이득을 볼 생각이 없기 때문에 굳이 제 신상 정보를 공개하면서까지 이 이상의 자산을 인증할 생각은 전혀 없어요. 이 영상을 보는 여러분들도 다른 사람의 인증에 너무 휘둘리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실제 돈이 많이 있는 사람들도 득보다 실이 많기 때문에 자신의 자산을 자랑하고 다니지 않거든요. 저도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얼굴 가리고 방송하는 건데요. 물론 다른 이유도 있습니다만 이번 인증으로도 믿지 않으실 분들은 믿지 않으셔도 어쩔 수가 없네요. 저는 자산에 관한 내용과 생각을 이 영상에서 모두 얘기했기 때문에 이 영상 이후로는 자산 인증에 관해서 일체 아무런 반응도 하지 않을 것이고 그 어떤 질문에도 대답하지 않을 거예요. 자산을 인증하라는 댓글에는 이 영상을 보라는 댓글만 달 거거든요. 누군가는 이 정도 인증만으로 새 아파트를 가지고 있는 것 같으니 실제로 이십억 정도도 가능하겠네 생각하고 그런 분들이 조금 더 쉽게 동기부여를 받을 수만 있다면 저는 그 정도로 만족하려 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는 제가 부자라고 생각하지도 않고요. 제 자산을 자랑할 생각 전혀 없고요. 누군가에게 알릴 생각도 진짜 전혀 없어요. 단지 이 영상을 올리는 저 평범한 사람도 차근차근 한 거였네? 그러면 나도 할 수 있겠네? 라는 동기부여를 드리기 위해 공개하는 영상이니 제발 오해 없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제 영상을 보는 모든 분들이 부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구독자분들은 더 부자가 되실 거예요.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바이바이.